아, 방구석 세계여행 one day 뉴욕 투어 좀 얘기를 좀 듣고 있는데요. 뉴욕에 가면 뭘 해야 됩니까?
뉴욕 참 좋아하는데요. 네, 뉴욕 제가 생각할 때는 뉴욕이 좋은 게 가장 미국적이면서 가장 비미국적인 도시예요.
네네. 네.
제가 생각할 때. 왜냐하면 미국 도시들은 일반적으로 걸어서 투어를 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유럽 가면 다 걸어 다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미국에서는 걸어 다니지 않고 대부분 차를 타거나 뭐 기차를 타거나 하거든요.
오.
근데 걸어서 관광지를 다 다닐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대도시가 아닌겠나.
거기가 뉴욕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재미가 있냐면 뉴욕은 저는 이제 걸어 다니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많은 분들 이렇게 하시지만 뉴욕은 계획 도시거든요.
아. 예.
이게 딱 직각형으로 길들이 나 있어서 또 이제 맨하탄이 이렇게 길쭉하게 남북으로 돼 있어서 street는 이제 동서 방향이 street고 남북 방향으로는 avenue인데요.
예.
Street 방향으로는 언제든지 일몰 일출을 볼 수 있어요.
이야.
어떤 길이든 보면은 일몰을 볼 수 있어요.
어떤 길이든 이름을 볼 수 있어요?
거의 어떤 길이든 street에서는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런 면에서 굉장히 도심에서 그걸 보는 진기한 걸 누릴 수가 있고.
아, 근데 이런 것들은 저기 어디서 외우시나요? 아니면 어떻게 그걸 아시죠?
그러니까요. 나 대단하다.
아니요, 이제 뉴욕은 비교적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닌 편이고요.
아.
뉴욕도 여러 번 간 편이라서 이렇게.
아, 이쯤에서 우리 범준 씨가 노래 한 곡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아, 제가 사실 이거 세계 여행기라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원래 영어 노래 준비했어요.
야.
근데 솔직히 좀 부끄럽네요. 왜냐면은 생각보다 너무 똑똑하신 분들이라서.
<laughs> 아니, 상관없어요.
제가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무슨 노래 하실 거예요?
예.
영어 노래인데요.
네.
일단 뉴욕이라서
예.
네.
Englishman in New York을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노래 고급진데 갑자기.
발음을 제가 한글로 옮겼어요. 근데 이게 아마 한글이 위대하기 때문에 가능할 거예요.
네네.
이 정도.
아우.
잠깐만요. 아, 이 첫 소절 하기 어렵네. Don't drink coffee, I take tea, my tea.
잠깐만, 잠깐만. 그 음악도 좋고 다 좋은데
발음이 왜 그래요?
잠깐만요.
아니, 물론 나도. 아, 잠깐만. 이거 뭐 가사가 왜 그런 거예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야?
내가 아는 거랑 틀린가?
아니, 맞아요.
예.
한글이 위대하기 때문에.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다시 한 번요.
네, 잠깐만요.
자, 박수로 한번 들어볼게요.
놀리지 마세요. 놀리지 마세요.
아, 절대.
예.
예.
아, 못하겠다.
자, 다들 지금 웃지 말자고. 예.
예, 아우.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근데 시작이 너무 좋았어.
랑마 토스트. 네, 잠깐. 랑마 토스트 on the side. And you can hear it in my accent when I talk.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아우, 좋다.
Oh, I'm an alien. I'm an Englishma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잠깐만, 잠깐만.
아, 발음이.
잠깐만. 아, 머리 아플라 그래.